완전
너 달팽이 키워?
네.
아까 말했잖아. 네 마리.
어.
너 본 적 있어?
응.
어.
어항에 달팽이가 있다고?
요만해.
달팽이 네 마리 데리고 왔어요. 왜냐면 그 달팽이,
요만해.
물속에 사는 달팽이야?
네, 물달, 네.
물고기랑 같이 살아?
네.
왜 난 그 걔는 못 봤어?
안 본 거죠 아직?
음.
그래?
네.
언제 왔는데?
왜냐면 나도 이거 선우한테 선우가 달팽이 데리고 왔다라고 얘기하고.
음, 나는 몰랐어 그거.
언제?
온지 한 일주일, 거의 이, 이 주 됐지?
와, 너 어떻게 우리한테 말도 안 할 수가 있어? 새 식구가 생겼는데?
우리는 아니야.
우리가 아니야, 형, 형이야. 묶, 묶으면 안 되지.
또 이런 걸로 서운해한다?
어, 이런 거 진짜 서운해서 저 어이가 없어요 지금.
아.
나 이런 거 감정상이야.
진짜 서운해서 이상한 거에
아, 뉴는 항상 이사, 이런 걸로 서운해요.
나 감정, 나 오늘 콩나물국을 못해.
서운해.
나 손이 떨려서 못해.
아, 그건 그건 아니지.
나 지금 어이가 없어 지금.
근데 이거는 <laughs> 서운이잖아.
할 수 있어, 뉴야.
아니 감정상해 나.
나는 알고 있는 줄 알았지 또.
그럼 내가 오늘 가서 보여줄게.
응, 보여줘. 그래. 보여주면은 좀 풀리겠네. 짜잔. 지금 뒤에 사람들이 다 보이네 자꾸. 뉴형이 지나가네. 네. 뉴형 지금 브이앱 하는데 형 의상 잠깐 보였다. 지금 말도 안 듣고 문을 쾅 닫아버렸어요. 뉴형이 지금 삐졌어요. 왜 삐졌는지는 저도 몰라요. 그냥 가끔 저렇게 하는데 저럴 땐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가끔씩 영문 없이 삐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땐 그냥 가만히 이렇게 지켜보면서 그랬구나. 무슨 일인지도 몰라요. 근데 그냥 음, 어, 그래 그래 이렇게 하면은 뭐 시간 지나면 돌아옵니다.
제가 지금 아직까지 조금 남아있는 상태인데 그래도 오늘 찾아왔습니다.
큐, 나 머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예뻐 충분해 지금.
아니 지금 내가 아이 잘 먹겠어.
여러분, 아, <coughs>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할 거는 바로바로 먹방!
같이 했어야 되는데. 우리 셋 서로의 사진, 첫인상 얘기하기 할래?
저는 형 재연 많이 했었는데요.
그럼 뉴부터 같이 얘기해.
잠깐 나와볼래 그러면? 센터에서?
해봐. 아 다리 꼬는 거? 아 그만 그만 그만해 제발.
왜 너가 첫인상 알려달라잖아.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아. 그리고 포즈급.
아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나 그냥 이러고 있었던 건데 뭐 이게 너 너 다리 꼬잖아.
아 근데 그게 그게 아니라 그게 건방져 보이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너도 너도 지금 꼬고 있잖아. 여유 있어 보였어?
예, 아 그냥 아 저 사람은 진짜 뭐가 이, 있어서 들어왔구나. 그리고 저런 자신감이 있구나 라고 생각했죠. 계속 처음 막 만나면서 모이도 혼자서 회사분들 말에 막 아 웃고.
아 왜냐면 나, 나 웃음이 해퍼.
그러니까 나 너무
그지?
그래서 많이 혼났어.
예.
그래서 저 오해를 많이 하셨어.
그래서
맞아.
그러니까 그게 비웃는 건 줄 알고.
전혀 웃을 타이밍이 아니야. 근데 이제 와서 알죠.
니는 어
아 진짜 그냥 웃음만.
아 그냥 쟤는 그냥 웃음 장벽이 낮은 거고.
웃음 포인트, 네, 그 웃음 포인트가 저희랑 달라.
응, 달랐어 항상. 그래서 그것도 또 웃음소리도 엄청 커.
웃음 짓는 얼굴 표정도 크고 동작도 커.
<laughs>
뭔가.
저는 큐는 처음 봤을 때 알파카 같았어.
진짜? 나는 완전 무서운 사람.
왜냐면 내가 그때 딱 그 막 내가 엄청 미팅을 많이 하고 이제 숙소에 들어와야 될 것 같다. 왜냐면 저는 이제 전주에 살았으니까.
어, 멀리 사니까.
근데 약간 저도 필요한 걸 알아야 되잖아요. 숙소에 들어오면 어느 정도 뭐가 필요한 거고 어느 정도의 그런 게 있어야 되냐라는 걸 했는데 그때 마침 큐가 지나가고 있었어요. 창민아 뭐 이렇게 와봐. 숙소에 뭐가 필요하지? 근데 창민이가 그 창민이 고개 돌리는 거 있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알파크처럼.
어.
그렇게 하다가 잠시만요? 하고 뛰어가는 거야.
아, 물품 체크했나 보다.
그래서 음, 음, 어, 맞아.
뭐 있는지.
어, 아, 그랬던 것 같아. 맞아. 그 당시에.
나는 처음 본 게 그 춤, 에이엠에서 춤 퍼포먼스 보여준 거라서 난 너무 깜짝 놀랐지. 왜냐면 저는 모자 쓰고 지나가는 건 봤었는데 그때는 모자 쓰고 머리가 긴 줄 몰랐으니까 뒷머리만큼 앞머리가 있는 거예요.
완, 저는 완전 이렇게 단발.
종처럼 이렇게.
전 단발머리는 못 봤어요.
아 그래? 그걸 봤어야 되는데 그때 카리스마가 파이브지였어.
왜 못 봤어?
진짜. 그때는 형 너무 범접 불가였어요.
나는 처음에 뉴 첫인상 너무 많이 얘기해갖고 뉴 첫인상 절대 안 좋았어요.
다들 강령이었지.
<laughs> 절대.
아, 근데 얘 안 좋아했다고 말, 많이 말했어.
어, 많이 말했어요.
아 그치.
어, 안 좋았다고 많이 말했어.
근데 첫인 어차피 지금 인상이 아니니까.
아, 근데 첫인상이니까. 근데 저는 사실 그 사람의 첫인상은 중요하지 않아, 별로.
네. 맞아요. 중요하지 않아요.
나한테는.
뉴가 딱 그 오디션을 보고 나가는 중이었는데 저는 화장실에 가는 중이었어요. 눈을 마주쳤는데 굉장히 기분 나쁜 눈으로 본 거예요.
<laughs> 스캔하는 것처럼.
근데 아 그냥 뭔가 쑥 지나가는데 기분 나쁘게 해서 딱 또 이제 제가 화, 화장실에서 나갔어요. 근데 나가는 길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나가는 길을 몰라갖고 어디냐고 물어봤었나요?
그래, 그러니까 당황이 그거라니까. 당황이라니까. 그러니까 너 어떻게 나가요? 라고 물어봤던 것 같아.
어.
선우는 확실히 하나 얘기할 수 있는 건 연습생 때 진짜 많이 까불었어.
그래?
선우는 까불까불했어. 까불까불.
그랬나? 근데 선우가 이 정도가 아니었는데.
아니야, 선우 완전 까불었어.
그래? 난 안 까불었는데?
우리끼리 있을 땐 그래도 다르지 않았어? 왜냐면 그때는 약간 오래된 멤버들이랑 약간 보이지 않는 선 같은 게 있었잖아.
아니 나는 확실히 보이는 선이 있었지.
어, 완전 있었지. 아, 왜냐면은 사실 어, 그럼
왜냐면 어, 우리한테는 우리한테는 형들이 그냥 뭔가 아직 데뷔는 안 했지만 연예인 같은 느낌이었고 우리는 거기에 들어가기 위한 올챙이 같은 느낌이었어요.
선배 같은 거니까. 어, 그럼
<laughs> 우리 개구리고?
어 개구리고, 아, 개구리까지는 아닌데 다리 한 두 짝 나고 <laughs> 예,
앞다리 쑥이지.
아.
앞다리 뒷다리 살짝 나왔는데 저희는 그래서 그래서 내가 형한테는 까불었겠지. 왜냐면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막 얄밉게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선우가 까부는 모습을 봤다는 거야.
친하게.
저한테 까불었다는 게 아니라.
예, 근데 진짜 내가 형한테 막 연습생 때 막 까불거나 어, 왜 안 그랬어?
그러니까 그런 기억이 없어. 사실.
어, 맞아, 맞아.
왜냐면 내가 형을 어려워했거든요.
우리, 우리 엄청 어려웠어요, 선우.
엄청 어려워했어요.
우리도 친해지는데 오래 걸렸어요.
유학, 그러니까 저희는 전 이렇게 어려웠어요, 다.
음, 언제부터 이렇게 됐는지도 몰라.
그러니까요.
맞아, 맞아.
<laughs>
헉, 생각해보니까 진짜.
근데 보면은 데뷔 때 뭔가 그때 영상 봐도 엄청 친하거든? 근데 뭔, 어, 뭔가 모르겠어요.
달라, 그 느낌이 다르. 그러니까 이게 저희도 이제 데뷔하고 나서 이제 많은 상황을 같이 보내고 겪다 보니까 그게 있는 것 같아, 뭔가.
음.
그때 데뷔 때는 약간 친해서 말하면 서로 아는, 이해하는데 지금은 그냥 말 안 해도 약간
어,
네.
아, 그냥 그렇겠구나.
맞아.
저 사람이 투덜대도 아니, 저건 투덜대는 게 아니, 뭐 그런 걸 이미 다 알아요.
맞아, 맞아, 맞아.
저건 찐이다 아니다 그런 걸 다 알아요.
네.
원래 저는 뭔가 힘든 일이 있을 때 같이 안 있으려고 하거든요.
저도 그래요.
근데 자꾸 눈치 빨라갖고
근데 다 그렇잖아.
근데 셋 다 그래,
자꾸.
근데 셋
셋 다 그래.
어.
다 그래.
근데 오히려 저희는 진짜 서, 막 뭔가 서로한테 빈정 삼으면 대화를 안 하고 <laughs>
맞아요. 맞아.
그냥 뭔가 진짜 하자 그러면은 그냥 지나치고. 형 지금 브이앱 하는데 형 의상 잠깐 보였다.
그리고 또 나중에.
어 그래요 또.
근데 풀지도 않아.
어 안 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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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리고 이래 막, 아, 어, 그리고 야,
어 사과도 안 하고 그냥 뭔가 이렇게 이렇게 싸우고 이렇게 싸워도 빈정상 뭐 하면 그냥 숙소에 있든 어디 있든.
그리고 진짜 웃긴 건 이렇게 그냥 약간 빈정 상해 있어도 아무렇지 않아.
은근 다 신경 쓴다고.
맞아, 근데 신경
어, 신경, 아,
어,
써.
신경 쓰는데, 어, 신경.
다 보면 다 신경 쓴다니까. 다 신경 써. 다 신경 쓰는데 이제 저희는 막 이렇게 다시 그 시기가 있잖아요. 이제 좀 냉전의 시기가 있어요. 그때 그럼 그냥 슥슥 가다가 점점 이제 풀리는 시기가 어, 뭐 괜찮네 뭐 이렇게 하나씩 풀리면서 그러다가 또 이제 또 다시 풀리면은 이런 밥 먹는 자리에서 그때 좀 뭐 맞아 그랬어 막 살짝 이런 식으로만 얘기해요.
음. 어. 진짜 저희는 투닥거리는 거는 전혀 싸운다는 의, 그러니까 아무 감정이 없다는 거고
진짜 장난으로 얘기해. 아, 맞아. 그거 오해, 그거 오해가 없어야 돼. 맞아.
맞아.
어.
오히려 진짜 그런 타입들 아실 거예요. 오히려 치, 더비분들 친구분들이랑도 있을 때 오히려 투닥거리는 건 데미지 빵인데 정말 말 안 하고 서로 이렇게 할 때가 그게 싸운 거라는 거.
맞아.
근데 난 이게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약간 메모리가 하나씩 들어가는 느낌? 아, 앞으로 이런 상황이 있으면 그냥 피하고 봐야겠다.
아,
<laughs> 서로 그냥 이런 점을 서로 그냥 조심하면 되는 거니까.
맞아.
그게 명확해서 차라리 편해.
형, 나 형들 소고기 있다니까, 아니 고기 있다니까.
그거 아니냐?
왼쪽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해보세요. 거기 찬이 형 주려고 한 거야? 아니면 너 먹으려고 한 거야?
얘 먹으려고 산 거지.
그럼 당연하지. 내가 그거 먹어도 되냐니까 절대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이제 왜냐면 선우는 선우가 못 구우니까 같이 먹을 파티 인원을 구하는 거야.
그렇지. 어, 그렇지.
<laughs> 왜냐면 나한테 한 두 번 얘기했거든.
맞아.
이제 슬슬 형들을 제거해야 되겠어요. 왜냐면 저희, 저를 너무 많이 알았어요. 이제 이제 제거할 타이밍이 왔어요. 빨리 마지막 인사하세요. 선우야, 누, 뉴가 딱복 준 거는 찬이가 딱 선우야, 뉴가 딱복 준 거는 찬이가 딱복 싫어해서 처리하려고 주는 거래. 거짓말. 브이앱에서 말했어요? 갑자기 입맛이 떨어지네. 아, 그러면 이제 이해가 되네. 얘들아 먹어 하면서 이상한 웃음 지으면서 막 주고 막 그랬거든요. 아, 근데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왜냐면 제가 찬이 형을 착각할 뻔했어요. 아, 진짜 이게 멋진 형이구나 라고 착각할 뻔했는데 그렇다고 뭐 뉴형이 잘못한 건 절대 아니죠. 어쨌든 깎아줬고 저는 깎아준 걸 먹었으니까 어떤 대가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그 딱복 처리반이었구나. 저희가 에릭이랑 제가 또 주는 대로 잘 먹으니까. 그래, 모든 일에 이유, 이유가 있네. 하나 또 배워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에요, 삐지지 않았어요. 왜냐면 어쨌든 전 삐질 명분이 없어요. 그냥 준 거 먹은 거니까. 근데 그 줬을 때 형의 마음이 중요한 건데 그런 마음으로 줬다니까 저는 그냥 좀 신기할 뿐? 근데 그것도 큐 형이 말한 거예요. 그건 말을 안 하려고 했었던 거구나. 뉴가 큐한테만 말했다. 음, 얼마나 말하면서 재밌었을까, 그쵸?
뉴가 이제 거실에 있는 선우하고 에릭한테 애들아 복숭아 먹을래? 이래서 이제 애들이 아 먹을래 먹을래 이렇게 해서 이제 뉴가 복숭아를 이제 깎으면서 얘기해 준 게 저한테 조용하게 얘기했어요. 자기는 물렁한 복숭아가 좋은데 복숭아가 시간이 지나도 딱딱해, 계속 딱딱하대요. 그래서 못 먹겠다는 거예요. 딱딱한 복숭아를 안 좋아해서 계속 두면 상하니까 애들한테 깎아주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이랬어요. 어, 뉴 진짜 배려심이 깊고 좋은 친구구나, 좋은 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딱 그렇게 크게 얘기하고 저하고 있을 때 그렇게 티엠아이로 얘기를 하니까 어, 이 친구 굉장히 <laughs> 똑똑한 친구다. <laughs> 똑똑한 친구구나. 근데 여러분 맛이 없진 않았어요. 복숭아가 맛있는 복숭아였는데 뉴는 딱딱한 복숭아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 복숭아가 계속 오랫동안 있으면 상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친구들한테 베푸는 거죠.
아니에요. 진짜 안 삐졌어요, 여러분. 삐졌다고 하면 오만 원? <laughs> 저는 돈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계좌 뭐 부르면 되나? 삐졌어요. 네, 삐졌습니다. 아 맞다, 그건 뭐야? 그것도 세 명이. 나 오늘 안대 쓰고 자는데 발 간지럽히고 머리 떼고 잤잖아.
내가?
응.
그건 창민이지, 나 아니야.
형이잖아. 와, 저 안대 끼고 자는데 자꾸 누가 발 간지럽히고 머리를 팍팍 때리고 막.
뭐야? 갑자기 뭐야?
그래서 안대 벗고 이렇게 있었는데 뉴형이 들어오면서 갑자기 오 깜짝아 이러더니 또 제 제 머, 제 머리 잡고 아이 손에 갔다 올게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누워있다가 머리 이렇게 머리 이렇게 흔들리다가 그대로 쓰러져서 잤어요 이렇게.
아, 그거는 뉴라고, 아이 뉴라고 그래. 갔다 올게는 나 맞아. 그 앞에는 창민이라고. 아니, 창민이랑 밥 먹으러 가는데 밥 뭐 먹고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면은 <laughs> 같이 가겠다. 선우야, 택시 삼 분 남았어, 빨리 준비해 하고 있는데 <laughs> 결론이 뭔지 아세요? 아, 난 방금 밥 먹고 왔어. <laughs> 아, 그냥 의미 없이 물어본 거예요.
아니 궁금하잖아.
같이 갈 것처럼 다 하다가.
아니 궁금하니까
그래서 제가 얼마나 화가 나요. 그래서 제가 먼저 나왔어요.
여러분.
분명 가려고. 근데 이제 갑자기 막 소리를 엄청 지르는 거예요. 창민이가 이제 선우를 괴롭혔나 봐요. 선우 안대 쓰고 있는데. 제가 진짜 운이 없는 게 뭐냐면은, 아, 선우 괴롭히고 있구나, 선우한테 가야겠다 했는데 창민이가 딱 도망쳤는데 내가 문 앞에 딱 서 있는데 선우가 안대를 딱 벗은 거예요.
응.
<laughs> 근데 나를 너무 나를 너무 경멸하는 표정으로
그러니까 그 범인은 다 이 사람이 된 거죠. 어.
뭐야? 약간 이런 입장이죠. 가운데서 뭐야? 근데 또 창민 아시죠? 뒤에서 막 <laughs> 뒤에서 알지? 나는 나 뭔지도 모르고 선우 괴롭히 아 물론 선우를 괴롭히러 가는 건 맞아요. 같이 괴롭히러 가려고 했죠. 근데 이제 자기는 신발줄을 냉큼 가놓고서 갑자기 뭐 이러고 있으니까
그래서 아, 당연히 형인 줄 알았지. 그리고 또 결국 또 자기도 할 거 하고 갔어요.
아 그죠. 이왕 의심받은 김에 너무 억울하잖아. <laughs> 괴롭히지도 않았는데.
그런 마인드를 갖지 말라고.
찬이 통풍 잘 되겠다?
왜냐면 맨발이거든요 지금.
더비분들도 알고 계죠? 왼발
발바닥 한번 보여주시죠.
발바닥 보여주면 너무
귀엽지 않을까요? 발가락?
안 돼?
아니 보여줘도 되는데 너무 너무 창피해요.
발가락이 어떻게 이렇게 발톱이 이렇게 아기자기할까요?
저 발 예뻐요.
그니까 야 발이 손바닥만 하냐?
발가락이 막 다 얘기할 것 같아. 밤에.
뭔가 아!
<laughs>
<laughs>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
So let's get it on. 달콤한 걸로 music on. 오늘 밤에 망설이지 마. 난 너의 손을 잡고 left and